엔엑스 사오공 F 스포트고요. 이것도 이십오 년식으로 바뀌었고, 어, 사오공도 굉장히 또 많이 구매하십니다. 중형 에스유브이인데도 이렇게 실내 디자인이 그 승용차처럼 또 올라와 있기도 하고 시트 포지션도 낮기 때문에 에스유브이지만은 좀 세단 같은 승차감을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해줘서 이제 엔엑스라든가 뭐 알엑스라든가 굉장히 또 많이 판매되고 있어요. 이건 F 스포트 모델이라서 조금 더 많이 스포티합니다. F 스포트에만 적용되는 이 레드 시트, 이것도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고요. 그리고 뭐 adaptive cruise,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토요타 렉서스가 좋은 게 사이드 미러를 접어도 around view가 나와서 이런 것도 굉장히 좀 좋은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같이 이렇게 눈 많이 오는 날씨에 이렇게 또 이런 컨트롤 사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것도 괜찮고, 뭐 애플 카플레이도 좀 무선으로도 연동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고, 인터페이스 화면도 넓어졌기 때문에 시인성도 굉장히 또 좋아졌습니다. F 스포트 로고가 여기 스티어링 휠에도 들어가 있고요. 헤드레스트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십오 년식으로 바뀌면서 추가된 점은 마크 레빈슨 오디오가 들어갔고, 그리고 선루프가 이렇게 앞, 이쪽 면만 있다가 파노라마로 변경이 됐어요. 이게 좀 다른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 열 땐 이걸 누르고 열시면 되고요. F 스포트 로고라든가 일 회 충전 주행거리가 오십육 킬로미터, 복합 연비가 십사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뭐 거의 기름 냄새만 맡아서 간다는, 간다는 걸 좀 피부로 느껴보실 수가 있고, 이 열에 열선 시트, 송풍구, C타입 충전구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이 열 개방감도 굉장히 더 좋고요. F 스포트 모델이라서 이렇게 또 스포티함이 많이 부과됐습니다. 다른 사륜구동이랑 틀린 게 이포 사륜구동이라고 해서 좀 기계식 사륜은 디퍼렌셜이 없지만 또 이 전자식 사륜 같은 경우에는 기계식 사륜이랑 틀리게 그 뭐 오일 교환할 필요도 없기 때문에 더욱 좋습니다. 충전 버튼이 이렇게 오른쪽에 있고요. F 스포트도 바로 출고되고 뭐 사오공 모델도 있으니까요. 좀 끝판왕으로 가고 싶으신 분들 엔엑스 사오공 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 엔엑스 사오공은 엔엑스 사오공 플러스랑 뭐 이렇게 엔엑스 사오공 F 스포트 이렇게 있습니다.